네, 들으신 것처럼 앞으로는 금융투자로 얻은 소득에 매겨지는 세금이 달라집니다. 최근 새롭게 주식 투자에 뛰어든 분들도 많아서 그렇다면 과연 대체 내가 내야 할 세금은 얼마나 달라지는 건지 궁금하신 분들 많을 것 같은데요. 이 내용은 금융부의 장지현 기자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장 기자, 궁금한 게 그러면 뭐 앞으로는 개인 투자자들이 내야 하는 주식 투자 관련 세금 이게 전체적으로 늘어나는 겁니까?
네, 투자로 얼마나 수익을 얻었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데요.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A라는 주식 1억 원어치를 사서 1억 4천만 원에 팔았다고 가정을 해보면요. 양도차익이 4천만 원 난 겁니다.
그렇죠.
이 경우 지금까지는 증권거래세만 35만 원을 냈지만 이제는 기본 공제액인 2천만 원을 제외하고 나머지 2천만 원에 대해선 20% 세율이 적용돼 400만 원을 양도소득세로 내야 합니다. 증권거래세만 보면은 21만 원으로 낮아졌지만 양도소득세가 추가돼 세금이 늘어난 겁니다. 전체 주식 투자자가 600만 명인데 상위 5%인 30만 명 정도만 양도소득세를 낼 것으로 정부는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다 이렇게 세금이 늘어나는 건가요?
아닙니다. 이 투자 손익이 2천만 원 아래인 경우에는 세금 부담이 오히려 줄어들 수가 있습니다.
아, 네.
이번엔 C라는 사람이 D 주식을 5천만 원어치 사서 7천만 원에 팔았다고 가정을 하면 2천만 원 정도 수익이 생긴 거죠. 기본 공제액이 2천만 원이기 때문에 이분은 양도소득세를 내지 않습니다.
네.
그리고 매도 금액인 7천만 원에 대해서만 증권거래세를 0.15%, 그러니까 10만 5천 원 내면 되는 건데요. 양도소득세를 안 내는 건 현재와 같고 증권거래세는 오히려 7만 원 정도 줄어드는 겁니다.
이렇게 달라지는데. 근데 사실 뭐 투자하다 보면 어떤 해에는 손실을 보고 어떤 해는 이득을 보고 이럴 경우에도 있는데 이런 경우에는 세금이 좀 어떻게 달라집니까?
네, 이런 경우에는 3년 안에 이월 공제가 가능합니다.
3년 동안, 네.
네, 어떤 투자자가 2023년 한 해 동안 2천만 원 손실을 받고 2026년에 4천만 원 이득을 봤다고 가정을 하면요. 이 사람은 2026년 기본 공제금 2천만 원에다가 앞서 3년 전에 발생한 이월 결손금 2천만 원을 적용해 2026년에 결과적으로 납부할 세금이 없습니다.
그렇게 되는구나. 지금까지 이제 주식 투자를 말씀해 주셨는데 펀드 수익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됩니까?
네, 지금까지 펀드로 손실을 봐도 세금을 내야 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이런 경우가 어떤 경우냐면 이 펀드를 판매해서 500만 원 손해를 봤어도 세금을 냈었어야 되는데 왜 그러냐면 세부 내용을 보면 채권 투자로는 200만 원 수익이 났지만 주식 투자에서는 700만 원 손해가 난 경우인데요. 이 펀드 과세이익을 산정할 때 주식 투자 수익이 제외되면서 채권 수익 200만 원에 대해서만 세금을 냈던 겁니다. 하지만 앞으로는 이게 하나로 묶이면서 이렇게 손실이 난 경우에는 세금을 내지 않아도 됩니다.
네. 정부가 오전에 발표한 금융세제 개편안 관련해서 자세히 짚어봤습니다. 장 기자 잘 들었습니다.